이제 신병이 뭐냐 하면, 신병은 신이 와서 몸이 아프고 또 그냥 밥을 못 먹고 꿈을 꾸고 잠을 못 자고 이런 게 신병이에요. 신병이라는 게 뭐 특별하게 뭐 어떤 사람한테 신병 하고 그러는 게 아니라 그때서부터 무당했던 불이 또 불리던 불이 그런 게 있고, 본인이 무당의 팔자가 되면 어느 시기에 몇, 몇 날 몇 시, 또 그 몇 살 요 시기에 흔히 봄에 많이 오고 봄, 가을에 많이 이제 신기를 앓는 사람들이 많아요. 신기가 오면은 밥도 못 먹고, 옛날엔 밥도 못 먹고 가슴도 답답하고 못 견뎌 하던 그런 게 있었고, 요즘 신병은 그냥 하하하 웃으면서 가는 게 신병이더라고요. 신이 조금 흔들고 금전 까먹고, 옛날에는 말문이 터지고 아파서 병조 두루놓고 막 이리 뛰고 저리 뛰고 이 집 가서 아는 소리하고 저 집 가서 아는 소리하고 이 사람 보면 전 봐주고 저 사람 보면 전 봐주고 말문이 먼저 튀어서 신병을 알았는데, 지금은 말문이 먼저 튀는 게 아니라 이제 고력, 인간의 고력, 금전 다 까먹고 인간의 고력 겪고 이러면서 가는 게 신병이에요.
네.